안녕하십니까, 대부도 임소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오늘 같이 나눈 내용은요, 서울 인근 전원주택 아직도 몰라라는 제목으로, 어디냐, 경기도 안산 대부도에 대해서 한번 전원주택에 대해서 근처 매매가나 현재 매매가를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잠깐 광고하겠습니다. 예, 명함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경력 잠깐 보겠습니다. 예, 저 경력 이렇게 되고요. 아일랜드 골프장도 매입한 그런 저희 부동산 경력입니다. 예, 집 중에는 여러 가지 집들이 있는데요. 이쁜 집, 좋은 집, 아름다운 집, 가성비 좋은 집들이 있습니다. 예, 어떤 집을 찾으시나요? 예, 임소장과 함께 같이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대부도 전원주택, 대부 남동지역 대부도 임소장과 LBA3090 부동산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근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요, 대부도고요. 대부도는 서울에서 약, 제가 카카오 맵을 찍어보니까요, 예, 강남, 서울 목동 쪽까지 1시간 반 거리고요. 부천, 인천, 안양, 1시간 내에 거리인 것 같습니다. 예, 시흥시 정왕동, 특히 배곧에서 요즘 많이 넘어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닷가를 삼면을 끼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보는 위치는요, 유리선 박물관 인근에 있는 이제 전원주택 단지, 펜션 단지가 있는 곳이고요. 예, 바다 조망 가능하고요. 도로 사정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기반시설, 도로, 상수도, 하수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런 주택이 있는 거고요. 인근 지역에 한번 매매가 한번 볼까요? 아니면 사진 일단 한번 볼까요? 예, 사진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슬라이드쇼로 2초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요 집 상당히 예쁘죠? 예, 이런 집들이 좀 많이 있고요. 예, 목조에 파벽돌 붙인 집이고요. 이런 정원도 잘 돼 있고, 예, 이런 텃밭, 예, 2층 구조로 보통 되어 있습니다. 바다 조망이 멀리 되는 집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멀리 바다 보이죠? 예, <clears throat> 내부 모습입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예, 너무 빠른가요? 조금 느리게 할까요? 예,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여기 안방, 예, 드레스룸, 이런 샤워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들이 과연 가격대가 얼마씩 하는지, 매매가는 얼마 정도 매매되는지, 예, 2층 다락방 부분이고요. 이렇게 조망 잘 되어 있는, 예, 어떠신가요? 전원주택 마을에 있는 단지입니다. 예, 올라간 계단이고요. 이런 식으로 주택이고요. 슬라이드쇼는 끄고요. 끄겠습니다. 예. 좀 멋있는 걸로, 예, 이 사진을 통해서 같이 볼 거고요. 인근 지역의 매매가 현황 한번 볼까요? 예. 근데 기반시설 좋은 집하고 또 안 좋은 집 가격이 좀 틀려요. 또 신축 위주냐 아니냐 따라서 좀 틀린데요. 일단 요 지역 인근에 있는 매매가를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대부 남동 지역이거든요. 남동에 예, 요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는 주택인데요. 예, 보시면 어떤 집인지 한번 볼까요? 예, 이런 집이고요. 예, 매매가는 3억 5,800 정도에 2020년 4월 달에 거래됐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예, 펜션입니다. 펜션. 예, 인근에 있는 펜션이었어요. 보여지고, 요 펜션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 인근에 있고요. 예, 매매가는 5억 4천 정도에 거래됐습니다. 다른 매물도 보겠습니다. 인근에 펜션이 많아가지고요. 펜션 거래가 좀 많았습니다. 이것도 펜션인데요. 예, 펜션 같은 경우에 6억 8,300 정도에 거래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또 펜션인데요. 예, 지금 안 나왔는데 약 한 6억 한 2천 정도에 거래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것도 펜션인데요. 요 같은 경우는 6억 4,400 정도에 거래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예, 2020년도하고 2019년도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요. 예, 요것도 2020년 7월달에 거래된 매물인데요. 이렇게 한 개로 되어 있고요. 6억 2,600 정도. 예, 이 정도가 대구 남동 지역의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펜션 매매가고요. 출처는 국토교통부 실거가 조회를 이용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근처에 있는 매매들 한번 현황을 볼까요? 예, 저희 추천은 저희 LBA3090부동산에서 추천을 했고요. 예, 매매가는 뭐 동동 지역이고요. 동동은 한 4억 1천. 예, 그리고 3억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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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억대, 예, 3억대, 4억대, 2억대, 3억대, 7억대, 4억대, 뭐 8억, 3억대, 예, 뒤에 있는 건 2억 5천대네요. 예, 이런 식으로 한 2억 5천에서 뭐 7억대까지 뭐 펜션도 있고 전원주택도 있어가지고요. 전원주택은 뭐 한 2억대에서 한 4, 5억대까지, 예, 4억 8천이네요. 이건요. 이 정도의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유리성 박물관 인근에 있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펜션은요, 3억 5천에서 6억 8천 정도, 예, 저렴한 거는 2억대도 있습니다. 2억 5천 정도 있습니다. 유리성 박물관 인근에 펜션 주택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습니다. 대부도 땅, 토지 개발도 활발히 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대부도 오신 분들 상당히 놀라십니다. 예, 코로나 시대 40조의 토지 보상금, 갈 곳 없는 주차처, 어디에 갈 것인지 곰곰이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세컨하우스, 별장, 전원주택, 땅, 토지, 대부도 전문 임소장과 함께 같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매물 정보 마치겠고요. 밑에 보시면 상세 정보란에 보시면요, 저희 홈페이지 주소하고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 보시면 매물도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매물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림, 공감, 이웃 추가는 돈이 들지 않지만 제겐 기쁨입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대부도 임소장이 녹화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